안녕하세요. 고은별신당입니다. 곧 있으면 칠월 칠석입니다. 아래 번호로 문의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. 고은별신당입니다.
네, 선생님께서 신을 모시고 계시잖아요.
네.
선생님께서 모시는 신령님은 어떤 분이신가?
뭐 할머니, 할아버지 뭐 성격을 얘기하는 거죠? 뭘 얘기하는 거죠?
뭐 엄하시다, 스타일이라고 해야 될까요?
어, 스타일?
네.
어, 비린 걸 안 좋아해요. 누리고 비린 거를 굉장히 싫어해요.
아, 비린 거. 아,
그냥 진짜 최근에 조금 먹기 시작한 거지 입도 안 댔어요. 근데 나는 어릴 때부터 그랬어. 물에 밥 안 말아 먹었어요. 물에, 지금도 물에 밥 말아 먹는 거 싫어요.
아,
그럼 물 비린 거 알죠? 난 지금도 물에 물 밥 안 말아 먹어요. 근데 지금도 약간 그런데 우리 유일하게 우리 집에서 저만 그랬어요.
아.
생선, 생선도 안 먹었고.
이 무속인 선생님들은 성격 이런 성향 이런 게 이제 신의 성격이나 성향이나 뭐 스타일에 관련이 어,
네. 응. 비슷하, 비슷한 것 같아요. 원래 나는 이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그 뭐 신 부모 출력도 따라가지만 신이 가지고 있는 내가 모시는 신을 가지 신 그 신령님들의 성격 성향이 따라가기도 하는 것 같아요.
음, 음,
스타일도 바뀌고 첫째 스타일도 바뀌는 것 같아요. 스타일도 바뀌고 성향이 약간 일할 때 말고도 그쪽으로 약간 닮아가는 것 같아요. 그게 약간 이제 스며드는 것 같아. 그러잖아요. 내가 아, 밖에서 사람이지만 여기 앉아 있으면은 어쨌든 소통을 하고 몸주잖아요.
음,
그러니까는 그 순간만 내가 그게 아니라 다 스며들어야 될 거 아니야.
음,
그래야지 내가 또 소통도 잘 되고 그럴 거 아니에요. 그러다 보니까는 어쨌든 우리 몸주라고도 하잖아요.
음,
그렇기 때문에 그냥 그런 것 같아요. 어, 많이 그런 것 같아. 너 어릴 때 어, 이걸 왜 먹어? 막 씹히지도 않고 막 그 알죠?
음, 네,
느낌인데 이, 이 신을 모시고 보리밥을 처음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. 그래서 가끔 이 청주에 유명한 보리밥집이 있어요.
음,
그거 갖고 한 번씩 먹어요. 되게 신기했어. 내가 보리밥을 먹네?
음, 음,
야채랑 비벼서 먹잖아요, 보통. 엄청 신기했어. 우리 집 식구들 보리밥 안 먹어요.
음.
보리밥은 잘 안 드시더라고. 근데 어, 난 이거 받고 나서 보리밥을 먹기 시작했어요. 신기했어.
예를 들어서 그러면 장군신이라고 하면 그러니까 남성성이 강해 보이잖아요.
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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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힘이 세지고 막.
어,
근데 이거는 저는 원래 타고난 힘이 있습니다. 원래 그 타고난 힘이 좋아. 나는 골격도 좋고.
네.
근데 가끔 오, 내가 이렇게까지 힘이 셌나 싶을 정도 있어.
어, 선생님께서 스스로 놀라실 정도로.
내가 놀라는 게 아니라 같이 사는 사람이 놀래요. 그러니까 가, 깜짝깜짝 놀래. 이렇게 힘이, 힘이 이 여자 힘이 아니라고. 진짜. 그리고 가끔 내가 뭘 짐을 들고 가잖아요.
음,
그러면은 보통 뭐 한두 개 여자들이 이렇게 들, 들잖아요.
음,
나는 어떻게 짐을 드냐면 이고 지고 다 해. 이거를 이게 만약에 붓당 가려고 짐이 많을 거 아니에요?
음, 음,
그럼 한 두세 번 왔다 갔다 되잖아. 난 한 번, 신랑 나랑 둘이 한 번이면 끝나요. 그 올라올 때도 또 여러 번 왔다 갔다 하기 싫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손이 남고 힘이 남잖아.
음.
<laughs> 그러니까 진짜 목에 매든 이고 지든 다 나는 이고 지고 다 다녀요. 한 번에 다 끝내.
아,
아, 이거는 내가 힘을 줘서 뭔가를 해야 되겠다 싶으면 있잖아. 그 위에다가 뭘 이렇게, 이렇게 막 쌓아도 이렇게 해.
애기 씨나 동자 동료님이 이렇게,
아, 실릴 때?
예.
어, 애기 시절 실릴 때는 또, 또 그 느낌이 다르죠. 근데 나는 어릴 때 원래 사탕을 좋아했었어요.
음.
사람들한테 당뇨병 걸려 죽는, 죽을 거라고 했어. 그 정도로 초콜릿은 안 좋아해. 사탕 좋아했어. 사탕 젤리를. 이상하게 우리 집 식구들 다 별로 안 좋아하는데 나는 사탕을 엄청 좋아했어요.
있었다라고.
진짜 주머니에 항상 사탕이 있었어요.
음.
그리고 어릴 때 한복만 입고 다녔어요.
한복을요?
어, 난 아직도 기억을 하는데 어릴 때 유치원을 가잖아.
음.
그러면 유치원 갈 때 유치원복 입죠. 집에 오면은 뭐 옷 갈아입을 거 아니야. 집에 와서 뭘 갈아입냐면 한복을 입었어요. 애기들 그, 그 우리 때는 팔십 년대니까 색동이잖아. 거의 다. 한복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엄마한테 맨날 한복만 갖다 달라고 한 거야. 그래가지고 나 어릴 때 한복이 너무 불편해.
네.
근데 나는 어릴 때 한복도 많이 입었고 진짜 한복 입고 생활 많이 했고, 그리고 우리 할머니가 그랬어요. 같이 살았는데 아휴, 발이 이렇게 고무신, 꼭 고무신 신으면 예쁜 발이라고 나한테.
음.
그래서 고무신도 많이 신고 다녔어요. 일반 그 흰 고무신 말고 요렇게 예쁜 고무신 있지. 그것도 어 약간 요런 거.
꽃갈 고무신 막 이런 느낌.
그 발이 약간 칼발 요렇게 예쁜 거 알지? 나 공, 그런 것도 많이 신었어.
예.
반짝반짝 보석 있잖아요. 그런 것만 보면 막 갖고 싶어. 어, 이거는 이제 우리 보면은 우리가 그런 거 좋아한다 그러면 막 선녀라든지 막 그런 게 있잖아요.
아.
그 나는 원래 손 네일에 이런 것도 잘 안 했었어 예전에는.
음.
근데 계속 바뀌는 거야 또. 이런 것도 하게 되고, 예전엔 진한 것만 했는데 이제는 연한 것만 하게 되고, 이게 모시는 또 연차 따라서 몰라.
아. 음.
나는 그렇게 점점 바뀌고 있더라고요. 화장도 점점 안 하게 되고 <laughs> 아무것도 안 할 수 없이 입술만 하게 되고. 입술 안 바르고 있으면 나이 들어서요 여자들이 아픈 사람 같잖아요. 알죠? 아픈 사람 같아.
그런 게 있긴 하죠.
있어.
네.
왜냐면 약간 이게 혈 좀 이게 없어 보이잖아.
네.
젊은 애들이랑 다르잖아. 그러니까 <laughs> 어쩔 수 없이 나 솔직히 아무것도 안 바르고 있고 싶은데 어쩔 수 없이 손님 보고 해야 되니까 바르는 거야.
음.
정말로.
음.
예전에 나 미용할 때 화장 이렇게 했지. 근데 화장도 점점 어, 눈 이렇게 화장 이렇게 막 <laughs> 화장도 진했는데 이제 점점점 화장도 안 하게 되고.
아, 바비인형 시절 때요?
어, 근데 이거는 진짜 어쩔 수 없이 바르는 것 중에 한 게 입술은. 안 바르면 안 되니까.
음.
저번에 안 바르고 손님 봤더니 사람, 손님이 나한테 그랬어. 아프세요? 그래서 내가 바른 거야. 이것만 바르고 있었는데 아프세요? 점을 봐주는 분이 아파 보이고 힘이 없으면 안 될 거 아니야. 그래서 내가 입술 발랐다니까 진짜로. 그렇습니다. <laughs>